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요 한 테이블에 있는 아이들은 무조건 5,000원, 앞전에 한번 실시를 했는데요. 이번 주에도 한 번 더 합니다. 여기에 조금 부족한 아이들은 조금 채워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렇게 5,000원 하더라도 좋아하는 품목들이 따로 있기 때문에 좋아하는 품목들만 조금 빠진 상태예요. 남아져 있는 아이들은 또 남아져 있어서 이 아이들 오늘 한 번 더 5,000원 데일을 합니다. 무조건 5,000원, 7,000원, 8,000원, 10,000원 하더라도 무조건 5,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제가 하나하나 보여드릴 테니까 꼼꼼히 보시고 필요한 거 있으면 착하게 한번 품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아이들은 다시 이쪽에 품목으로 채워진 상태에 있네요. 벨타나도 가격은 8,000원 합니다. 요게 조금 이제 키우면 훨씬 나을 것 같아요. 5두나 4두로 되어져 있고요. 이 부분도 가격은 7,000원 하는 아이들 요 5,000원에 두 포트 있고요. 벨라도나도 요 아이들 3두로 되어진 아이들 두 포트 있습니다. 샤이 가이는 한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요거 2두로 한 포트 남아져 있고요. 샤이 가이가 물들면 너무 예쁘거든요. 레몬밥도 요 아이들 남아져 있네요. 레몬밥 더 굳혀지면 훨씬 더 예쁘죠. 요게 살짝 벨타나 묵은둥이하고 비슷한 이런 느낌이 있고요. 엘로우딘도 요 3두나 4두로 되어져 있네요. 3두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요 아이들 물들었으면 많이들 좋아하셨을 건데 물이 지금 빠져 있거든요. 그래서 오렌지나 주황색, 노란색 물들면 너무 예뻐요. 돼지코가 요 아이들 여기에 또 들어와져 있어요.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이렇게 얼굴이 큽니다. 돼지코 모양을 닮아서 돼지코라고 하고요. 요 아이들은 이제 뭐 특엽 옥접이나 큐브 크러스트 뭐 그런 아이들하고 조금 교배종이 아닐까 싶어요. 이런 모습 6,000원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인데 두수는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크림티도 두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8,000원 하는 아이들 5,000원 하시면 되고요. 미리네도 지금 물이 빠져 있어요. 가격은 10,000원 하는데요. 미리네가 물들면 너무너무 예뻐요. 무거진 아이라 묵둥이거든요. 그래서 엄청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어요. 물들었을 때는 또 아이들 있네요.
로시타도 이 아이들 가격 7,000원 하는데 5,000원 대이에 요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아이시그린도 가격은 5,000원 합니다. 아이시그린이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 이렇게 또 물을 안 주시고 여름에 또 한번 잘 키워보셔요. 까다롭다고 말은 있지만은 그래도 물은 거의 다 1년에 3번 정도만 주면 된다고 합니다. 아미스타도 여기에 5두로 되어져 있어요. 요것도 이렇게 되어진 아이 두 포트가 있네요. 플로리디티도 요 아이들 9cm 풀분에 있는 아이들이에요. 2두도 있고요. 조금 더 두수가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핑커벨 가격은 6,000원에 있습니다. 요거는 두수가 엄청 많은데요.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엄청 차이 나는데요. 요것도 있어요. 네, 5,000원 해드리고요. 기간티아도 가격 5,000원에 이 아이들 4포트가 남아져 있네요. 지금은 이 아이들이 잠을 자는 시기라서 이렇게 동그랗게 말고 있거든요. 아유, 너무 귀엽죠? 이 아이들이고요. 춥스도 가격은 7,000원에 있습니다. 3두나 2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블랙코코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이렇게 있어요. 블랙코코 다 아시죠? 더 진한 색감으로 물들고 조금 지금은 이제 여름이라 이렇게 약간 퍼져 있는 느낌이지만 동그랗게 말으면 예뻐요. 초코 젤리도 매력적인 아이죠. 묵어진 아이예요. 7,000원에 소개해드리고요. 티피 군생은 가격은 5,000원 하네요. 이렇게 충수 이렇게 많아요. 티피 군생 2두고요. 더스티 로즈도 2두나 여기 자구가 나와서 3두예요. 여름에도 이 아이들은 그래도 이렇게 살짝 색감을 나타내줘서 예쁘더라고요. 레드콘 요 7,000원 하는 아이들 묵어진 아이죠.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기는 하지만 많이 묵어지고 충수도 많은 아이예요. 5,000원 해드리고요. TM은 가격은 7,000원 하는 아이들, 요 아이들도 묵어진 아이들이에요. 입장 보면 통통하게 붙여져 있거든요. 이 아이들 7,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파이어 필라 가격은 7,000원 하는데요. 묵둥이에요. 묵둥이 묵어져서 바디 색감도 바뀌었고요. 개근라인으로 더 진하게 예쁘게 물드는데 7,000원에 5,000원에 여기 들어져 있네요. 레드 초코볼이 젤리 타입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죠. 가격은 8,000원 하거든요. 요 아이 지금 보니까 오티뷰티 이번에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그 아이하고도 많이 닮은 듯 거의 비슷한 그런 느낌도 있네요. 젤리 타입이라 이렇게 조금 투명한 듯 그런 느낌도 있어요. 요거는 모종포트에 들어져 있는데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모종포트 사이즈 안쪽에 들어가져 있고요. 요렇게 5포트가 남아져 있습니다.
벤바디스가 가격은 7,000원 합니다. 벤바디스 이렇게 외두에서 요 아이들이 자구를 품어줬어요. 네, 7,000원 하니까 5,000원 하잖아요. 너무 괜찮죠. 이렇게 자구들을 많이 품어주고 있습니다. 오, 너무 괜찮아요. 요 얼굴이 큰데 이렇게 층수도 많은데 이 아이 물들면 얼마나 예쁘겠어요. 자구들을 품어주고요. 옐로우 멜로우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옐로우 멜로우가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홍포도 가격은 5,000원 합니다. 2두나 이렇게 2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세 포트가 있습니다. 매니큐어 가격은 7,000원에 요 아이들이 있습니다. 요 자구, 자구 이렇게 있어요. 7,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초연은 5,000원 합니다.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인데요. 요렇게 층수도 생겼고요. 많이 붙여졌어요. 초연 물드니까 너무너무 예쁩니다. 요 자체가 요 초연은 꽃 모양으로 로제트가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군생으로 있으면 더 예쁜데 지금은 외두가 있어요. 그래서 요 아이들이 군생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네요. 오아이니 가격은 6,000원 합니다. 이렇게 세 포트 남아져 있어요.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 이제 5,000원 대에 들어가져 있네요. 핑크 샴페인도 2두로 되어져 있어요. 예전에는 핑크 샴페인이 살짝 몸값이 있었죠. 더 그냥 샴페인보다는 몸값이 있었어요. 물들면 피멍으로 엄청 진하게 물이 듭니다. 요 아이들 5,000원에 8,000원 하는 아이들 5,000원에 해주시고요. 레드 크라우스 가격은 요 한 포트 남아져 있어요. 8,000원 하는 아이 5,000원에 해주셨는데요. 한 포트 남아져 있습니다. 분홍 립스틱 가격은 요 아이들도 8,000원 하는 아이들 층수도 많아졌죠. 이렇게 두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5,000원 합니다. 와인 하트는 요게 물이 빠지면 요렇게 되더라고요. 와인 하트가 물들면 진한 색감으로 와인색이거든요. 네, 물이 빠졌을 때는 이런 모습으로 남아져 있더라고요. 세 포트가 있고요. 스타마크도 있어요. 이두도 있고요. 외두도 있어요. 많이 붙여주면서 층수도 이 아이들이 많은 아이거든요. 그래서 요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고 고급스러운 아이죠. 5,000원 합니다. 트럼소가 여기 한 포트가 남아져 있네요. 이두로 되어져 있어요. 8,000원 하는 아이 5,000원에 한 포트 남아져 있고요. 찰스톤도 가격은 이 아이는 5,000원이 아니라 4,000원 합니다. 원래 요 할인을 해서 4,000원 하기 때문에 그대로 4,000원으로 갑니다. 텐트라잼 가격은 5,000원 합니다.
요건 텐트라잼이 아닌 것 같아요. 여기 텐트라잼이 있습니다. 여기 2두나 여기 5두도 있어요. 이 아이들 5,000원 해드리고요. 그 브레이브 철화인데요. 브레이브 철화도 가격은 7,000원 하는 아이들 5,000원 대의로 왔습니다. 생얼하고 철화가 이렇게 엮여져 있어요. 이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그냥 많이 나오는 아이들인데 가격도 착하면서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 이스트젤라가 정말 예쁜 아이들이잖아요. 핑크색으로 물들면 이렇게 붙여져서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 5,000원 대의로 갑니다. 있어요. 층수는 요 정도. 케라리언하고도 많이 닮은 것 같아요. 드로잉 가격은 8,000원 하는 아이들 5,000원 대의로 왔습니다. 외두로 되어져 있는데 이 아이들도 목대에서 제가 키워보니까 목대에서 자구들을 많이 품어주더라고요. 8,000원 하고요. 옐로우 멜로우 가격은 이 아이들이 5,000원 대의로 왔어요. 이렇게 자구를 품어줘요. 요 원래 외두가 있는데 자구들이 나온 것 같고요. 마틸다가 정말 빨갛게 예쁘게 물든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10,000원 하는 아이들 8,000원에 있다가 이제 5,000원 대의로 왔습니다. 5,000원 대의에서 이렇게 세 포트가 하나 맞아 있고요. 웨스트 레인보우 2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이렇게 세 포트 있고요. 슈퍼 엘레강스가 4,000원으로 내려왔습니다. 6,000원 하는 아이들 4,000원에 해주시고요. 질리언 군생이에요. 금이 아니고 질리언 군생인데요. 이렇게 5두 있고요. 이렇게 철화가 풀린 건지 이렇게 많이 있어요. 많이 있죠. 많이 있고요. 요 아이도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요 질리언 군생은 이렇게 세 포트가 하나 맞아 있고요. 달맞이는 4,000원 합니다. 2두로 되어져 있고요. 모노케르티스 가격 10,000원 하는 아이들 금이에요. 금이 이렇게 섞여져 있는데요. 금 3두 기본 풀분에서 넘칩니다. 요 아이들 있는데 2두도 있어요. 2두도 있기 때문에 랜덤으로 발송을 해드리고요. 가격은 10,000원에 있습니다. 칠복수가 가격은 10,000원 하는데요. 이거 살짝 이렇게 굳혀지고 있지요. 다져지고 있는데 자구를 목대에서 품어주더라고요. 이렇게 네 포트가 남아져 있습니다. 샬롯도 가격 7,000원 하는 아이들 5,000원 대의로 왔어요. 샬롯도 기본 풀분보다 넘칩니다. 이렇게 물들면 주황색으로 물들어서 너무 예쁘죠. 이 아이들 7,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엘리자베스도 5,000원 합니다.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지금 물은 안 들었어도 요 물들면 주황색 빨간 톤 참 예쁜 엘리자베스죠. 클라크 가격은 8,000원 합니다. 층수도 이렇게 많아요. 8,000원에 요 자구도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클라크 자구들을 똑같이 있어도 이렇게 품어줍니다. 백장미 가격은 5,000원 합니다. 층수는 요 정도 되는 아이들. 층수 이렇게 있어요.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이고요. 핑크베라도 가격은 5,000원에 있습니다. 나즈아가 근무지라고 합니다. 나즈아가 근무지도 5,000원 포트로 왔습니다. 나즈아가 금이 이렇게 들어온 아이도 있고 금무지라고 합니다. 키우다 보면 또 금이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폴리스카이라는 아이가 얼굴은 큽니다. 자구도 품어주고 있네요. 요 아이도 가격 5,000원, 10,000원 하는 아이들 5,000원 대이로 내려왔고요. 멜랑꼬리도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10,000원 하는 아이들 5,000원 대이로 넘어왔어요. 두 포트가 이렇게 남아져 있고요. 플로라도 가격 5,000원 합니다. 플로라가 물들면 참 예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더 말리죠. 이렇게 플로라가 잎성도 넓으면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말고 있으면 참 예뻐요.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시무야마 콜로라타는 한 포트가 있습니다. 이게 분갈이 해서 물들면 훨씬 더 예뻐요. 여기에 지금 빨간 포트에서 하엽까지 있어서 이런 모습이고 5,000원 하고요. 줄라이나 줄리아나 2두로 되어져 있고 3두로 되어져 있는데 이렇게 세 포트가 있어요. 7,000원에 있고요. 헤르메스, 요 헤르메스가 가격 7,000원에 있습니다. 두수는 이렇게 많아요. 요 아이들 물들면 너무너무 예뻐요. 이게 보랏빛으로 물들면 예쁜데 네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샹그릴라 한 포트가 있고요. 신비로즈가 남아져 있네요. 신비로즈가 색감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고 요 아이들 살짝 몸값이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근데 요 신비로즈가 남아져 있어요. 신비로즈 물들면 너무너무 예쁩니다. 요 아이들 신비로즈 이렇게 있어요. 7,000원에 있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요 5,000원 대이 쭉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찬찬히 보시고 예쁜 아이들 있으시면 찜하셔서 또 착한 가격으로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5,000원 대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